창문으로 오지 왜 졸로 온대? 에이나, 우리 왔어.
안녕하세요.
어머.
둘 다 왜 안경 쓰고 있어?
아줌마.
저 여기 살던 사람인데요. 제가 놓고 온 게 있어서.
오빠 진짜 진짜
진짜 너무 좋아요. <laughs> 왜 저래 진짜. 저기요. 봐봐. <laughs> 배추 고구마.
강릉 가면 한 3시.
저희는 지금 강릉에 가려고 합니다.
진짜 진짜 차에서 잘까?
<laughs> 뭐요?
내가 봤을 때는 거기 가자. 한 3시야 4시. 아, 배고파!
저 말 좀 할게요. 저는 지금 시간은
아니야, 여기서 그 있어. 그냥 하남 스타필드 가.
제발아 제발아.
10시 19분이고요. 저는 퇴근을 하고 연희 차를 타고 지금 화면 내 얼굴이 안 나와 근데. <laughs> 그냥 말하는 사람들. 연희 차를 타고 승환 오빠랑 연희랑 햄버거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드디어.
소리 지르세요.
응?
어디 가요? <laughs>
응? 조성해 주셔야지.
A급이 되고 싶은 B급.
이게 무슨 일이야?
정상에 서고 싶은 비정상.
와, 쩐다. 아, 가로등 색깔만 없으면 좋겠다.
아,
오빠 괜찮아? <laughs> 오빠 괜찮아?
맛있다. 수성이 있다니까?
예. 근데 딱 얘네만 살릴 수 있는 노래였어.
어. TTL도
강릉. 안녕. 그러게 여기도 별 잘 보인다. <laughs> 아, 여기 있네. 이현지 피부관리샵.
현지 씨가 하는 피부관리샵.
야, 나 여기 얼굴도 댈 수 있어.
사진 찍어줘? <laughs> 같이 붙어.
아저씨세요? 오빠 얼굴 개땡겨.
나 맨발로 왔다가.
그래서 오빠.
전주 쉬었다가
초당 먹고지.
1사다.
안녕하세요. 우리 일파다. 너무 맛있는 향 나.
이 소리를 들어야
맷돌 젤라또. 또
옥젤,
옥젤.
옥수가루 노승환.
차은우 패딩.
차은우. <laughs> 아! 그건 때리는 거잖아요. 신발 왜 이렇게 노라요?
놀아요?
뭐요?
놀아요?
고니 페스타. 오빠 떡볶이.
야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
오, 화이팅.
무슨 의심을 하고 그래.
옆에도 가게 아니야?
저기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뭐야? 들어가자.
바다 밀크. 음.
너무 귀엽지 않아? <laughs> 포도 알알이.
남자친구가 만약에 천일 기념 선물로
벌써 죽일래? <laughs> 벌써 진짜 죽이기 시작할래? 계속해봐.
종이학 1,000마리를 줬는데 그걸 펼치면 안에다 편지가 있어. 하루하루 맨날 맨날 쓴 편지.
귀여운데?
아무것도 안 줘. 그것만 줄래.
죽을래? 죽을래?
<laughs> 물질주의세요?
근데 그게 있어. 매일매일 한 개씩 해서 만든 거면 귀여워.
응.
근데 한 번에 앉아서 1,000마리를 접은 걸 생각하면 열받아. 뭔 느낌인지 알아? 그 시간 낭비한 것 같은 느낌 있잖아.
매일매일 하나씩 하는 건 귀여운데.
별로 오래 안 걸리잖아. 하루에 조금씩은. 근데 주구장창 앉아서 그것만 했다는 게.
약간, 약간 독서 모임 그런 느낌도 같은 느낌인가?
<laughs>
없어 보이는.
아니야.
맛있다.
맛있다.
괜찮아요?
이용.
이용.
저기 새깜빡한 오빠들 있는 거야.
그래 또?
안 보여?
보여, 보여. 안녕? 몇 명이서 왔어?
세 명이잖아. 우리도 세 명인데.
우리도 세 명이잖아. 우리도 세 명이잖아, 오빠.
난 그럼 제일 오른쪽 할게.
<laughs> 왜 누구, 뭐야, 제일 좋은 거 가져가, 왜?
저거 손에 있는 건 잘 안 먹는 거 알지? 던져줘야 먹는 거?
어, 먹었다. <laughs> 아, 기다리세요.
와! <laughs>
다시 해줘.
이 정도면 공장이야. <laughs> 와. 오빠 잘한다.
잘해봐.
와!
그대여서 고마워요. 오빠, 지금 여기서 오빠가 제일 핫해. 하나도 못 잡았어.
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.
아줌마 잘하지?
저래요? 왜 저래요?
짠! 짠!
아, 두 번이야?
이래. 어.
자, 이거 할 때 엉덩이 어디로 가야 돼?
이쪽 손 쪽으로 가냐?
뭐라고?
손.
아, 웃었다. 아니, 또 치지 마시고.
강릉 안녕. 오, 잘하는데?
된 것 같아.
야, 그니까. <laughs>